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LG디스플레이 종목 상담 재탕을 합니다. 다시 방송을 한다는 거죠. 재탕을 한다는 거는 긍정적이죠. 최근에 돈세영이 회원 종목 상담을 할 때 별표를 그리거나 똥을 그리거나 폭탄을 그리거나 하는데 별 두 개입니다. 별 두 개면 중단타로 해볼만 하겠죠. LG디스플레이는 OLED 시대가 왔는데 전환에 성공했고 지금의 타점은 매수 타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무난하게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장기 투자하기는 뭐하고요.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거저먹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분이 얼마 전 방송을 했는데 재탕하는 이유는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해, 하겠죠. 구천사백십 원 바닥에서 찍고 살짝 올라옵니다. 대주주는 LG전자예요. 저는 LG전자 우선주를 지속적으로 바닥에서 매수했는데 LG 디스플레이가 상승한다면 LG전자의 호재겠죠. 오늘 빅뉴스가 나와서 합니다. 그 이유는 미국과 베트남이 관세 합의를 했어요. 상호 관세가 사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로 대폭 할인됐고 미국산은 영 퍼센트입니다. 이 뜻은 뭐냐면 미국에서 베트남으로 수출하는 거는 세금도 하나도 안 물고 자기만 이십 퍼센트 낸다는 거예요. 참 이런 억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만큼 나라가 부강하면 이런 불합리한 합의도 하네요. 미국, 영국 이어 두 번째 아시아 국가와는 첫 타결이고 한국, 일본 협상의 기준이 될 듯하고 베트남에서 환적한 제삼국 제품의 사십 퍼센트 관세는 때린다 합니다. 그거는 중국의 우회 수출을 겨냥하는 것 같고요. 모든 베트남산 상품에 대해 이십 퍼센트 관세가 부과될 것 같습니다. 이 말은 한국도 이십 퍼센트 정도는 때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은 미국의 시장을 개방하고 무관세로 제품을 판매, 판매한다. 그러니까 미국 제품은 관세를 안 때린다는 얘기죠. 베트남은 또 보잉 항공기 오십 대를 구입을 약속했고 농산물 삼조 구천억 구입을 약속했습니다. 아부의 왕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은 패배를 인정했고 불합리 합의를 한 거죠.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는데 베트남에 투자를 한 한국 기업이 수혜가 예상되고요. 삼성전자, LG전자, LG 디스플레이가 투자를 많이 했어요. 우린 돈을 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LG 디스플레이가 베트남에 얼마나 투자를 했을까요? 최근에 일조 사천억을 오 년 동안 투자를 더 한다고 했고 총 투자액은 칠조 팔천칠백육십일억입니다. 이거 대단하게 많이 투자한 거예요. 불안했는데 이젠 악재가 소멸됐죠. 하이퐁 한국 투자는 십오조가 되는데 그 중에 반은 LG디스플레이가 투자를 한 거예요. LG 디스플레이는 하이퐁 공장에 이십, 이천십칠 년 완공을 했고요. 추가 투자를 통해 OLED 모듈 공장을 안정적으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또 LG디스플레이는 한국의 OLED 신기술 일 점 이조를 투자한다고 했고요. 새 정부의 국내 투자 일 호죠. 한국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현 정부, 이재명 정부에 찍히진 않겠죠. 기술 탈취 더는 못 참아 중국에 특허 소송을 했다는 얘기고요. 잘하고 있고요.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되고 이겨야 되고 중국을 이겨야 돼요. 올해 중대형 OLED 급성장이 예상되는데 K 디스플레이 호재죠. 그리고 LG디스플레이 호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OLED 큰 장 선다. 중국과 OLED 전쟁인데 저는 한국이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죽기 살기로 싸워 이겨야 합니다. 아이폰 십칠용이 새로 나오는데 OLED 시장 부분은 점점 커지고 있고요. 최근 뉴스인데 한국이 선정됐다고 하더라고요. 삼성디스플레이, LG디스플레이, 중국은 탈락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 흑자가 된다면 주식은 많이 상승하겠죠. 투자한 게 감각상각이 끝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이십오 년 흑자가 가능하고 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돈을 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삼십사 년 OLED 시장이 사백육십 조 시장이 예상됩니다. 삼성이 중국과 또 소송이 붙었어요. 삼성이 잘 싸우고 있습니다. 현 시대는 에이아이 시대예요. K 디스플레이, 오엘이디의 수혜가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기기가 좋아지면서 디스플레이를 초고급으로 쓸 수 있어요. 그러면 K 디스플레이, 좋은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삼성과 LG디스플레이 수혜가 예상됩니다. 이십오 년 영업이익은 오천사백억 흑자가 예상되고요. 또 게이밍 모니터가 좋은 걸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 LG디스플레이 호재일 것 같습니다. 이천삼십사 년 OLED 시장이 열립니다. 사백육십 조 시장이니까 무난하게 LG디스플레이 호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돈세영이 LG디스플레이 만원 안에는 희망이 있다. 그래서 중단기로 저는 만 오천 원 가격, 가격을 잡아줬고요. 현금이 있는 분들은 그냥 만원 아래 사서 만 오천 원에 매도하면 돼요. 연간 실적을 보면 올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하죠. 하지만 이 분기 또 살짝 꺾이는데 삼 분기부터 흑자가 예상됩니다. 원래 주식은 적자에서 흑자 될 때 주식이 확실하게 가는 겁니다. 미래 실적을 보면 이십오 년 매출은 정체되는데 영업이익은 흑자로 돌아서죠. 그리고 이십육 년 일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이 많이 올라오죠. 이십칠 년 삼 퍼센트대 성장을 예상하고 영업이익이 많이 올라옵니다. 뭐 좀 밋밋하긴 하지만 주식은 적자에서 악재가 또 베트남 악재가 사라졌고 흑자로 돌아서기 때문에 대박은 아니지만 안전빵으로 만 오천 원대까지 상승을 예상합니다. 돈세의 가치평가는 저번 방송 때는 구천 원 아래였는데 지금 구천사백 원 꽤 올랐죠. 돈세영 가치는 이만 팔천 원 나오네요. 꽤 많이 나오네요. 저는 그런데 한 만 오천 원 안전빵으로 중단타로 괜찮지 않나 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래 사업은 차량용 OLED 시장이 열리고요. 옛날에는 차에 요만한 내비게이션 하나 있었는데 이제 차에 엄청난 OLED 시장이 깔립니다. OLED 전환이 본격화됐고 이젠 LG디스플레이가 삼 년 동안 적자였는데 턴할 때가 됐어요. 확실하게 저는 우상향으로 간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이 LG디스플레이를 중단타로 추천하는 이유는 대박 주식은 아니에요. 템버거 주식도 아니지만 확실하게 악재에서 사라지는 게 보이기 때문에 저는 만 사천 원 이게 거의 확률이 백 퍼센트로 생각합니다. 물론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지만 확률이 백 퍼센트고 만 사천 원대까지는 무난하게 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번 방송 때 샀으면 안전하게 십 퍼센트대는 먹었을 건데 지금도 시작했기 때문에 백 퍼센트의 승률과 만 사천 원, 그러니까 한 오십 퍼센트 거저먹는 거예요. 이 정도는 저는 거의 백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오십 퍼센트는 분명히 먹는다. 중단타로 괜찮은 주식이고 확실한 신호가 왔고 베트남의 최고의 악재가 사라졌습니다. 해볼만 합니다. 화이팅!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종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삼만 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